유럽 여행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최대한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
네, 요즘 가장 관심 있는 주제나 토픽 같은 게 있을까요?
아, 저는 요즘 해외여행에 굉장히 관심이 커요.
해외여행.
네. 요즘 그 지구마블 세계여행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보는데 보다 보니까 그 해외여행에 되게 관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
네네. 혹시 올해 목표 세운 거 있으신가요?
아, 올해까지는 아니고 내년까지는 좀 세우고 있는데 어떻게든 좀 시간을 내서 유럽 쪽으로 한번 좀 나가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뭔가 배워본 게 있으신가요?
마지막으로 배운 게 영상 편집인데요. 그 프리미어 프로라고 해서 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좀 배워봤고요. 아, 그 다음에 또 3D 모델링하는 프로그램인 라이노라는 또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거 좀 배워봤어요.
이런 수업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거 있어요?
요즘 아무래도 해외여행에 좀 관심이 많다 보니까 외국에서 좀 간단하게 회화할 수 있게끔 그런 영어나 외국어 이런 것들에 대한 좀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혹시 클래스 101이라고 들어보셨어요?
들어는 봤어요.
방금 말씀하신 영어 회화나 클래스들이 다양하게 있거든요.
네.
배울 수 있는 구독권을 증정해드리려고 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유럽 여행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최대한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